그 내용은 우리의 영토와 영공과 영해를 포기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시설 파괴 이적죄에도 해당됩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사형 무기징역에 해당합니다.
맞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여적 세력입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서 우리가 구호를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여적 체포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자, 여러분, 다음 순서를 가기 전에 잠시 여러분에게 방송을 드리겠습니다. 안내 방송을요. 오늘 이제 30분 정도가 되면은 저희들이 행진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선두에 일부에서 연설을 했던 도훈이 학생과 저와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께서 선두에 차서 청와대 효자치안센터까지 행진을 할 겁니다. 그리고 2차선을 다 전차로를 내주려고 했는데 요거 끝나면서 행진은 전 차로를 경찰분들이 다 내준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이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여러분 함께 해주실 겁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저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과 여적들을 향해서 태극기 한번 반짝 들고 만세! 네, 다음 순서죠.
예, 다음에는요. 우리 그